이천십오 년에는 국제회계기준재단의 국제회계기준 해석위원회 위원으로 선임되어서 국제회계기준 재개정 작업에 참여하셨습니다. 전 세계에서 열네 명만이 참여할 수 있는 자리여서 감회가 남다르셨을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저에게는 뭐 영광스러운 기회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게 얼마큼 영광스러운 기회인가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잠깐 이 아이에프알에스 Interpretations Committee, 그러니까 아이에프알에스 해석위원회라는 것의 역할과 중요성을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 해석위원회의 역할을 말씀드리면, 기업들이 국제회계 기준을 적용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점에, 어, 닥치게 됩니다. 예를 들면 특정 기준이 적용상, 적용함에 있어서 문제점이 있다고 볼 수도 있고요. 또 하다 보면 어떤 거래에 대해서 서로 다른 회계 기준이 상충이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발생했을 때 저희 해석위원회에 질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 어, 어떤 질의에 대해서 논의하고 결론을 짓게 되는데요. 이거를 뭐 다르게 생각을 하면 질의회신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고, 어떤 법적인 것으로 얘기한다면 회계 기준이라는 법을 유권 해석하는 그러한 기구라도, 기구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해석위원회의 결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해석위원회가 결론을 하나 만들면 이것은 국제회계 기준 아이에프알에스와 동일한 권위를 가지게 되고요. 그렇게 된다면 이 모든 국제회계 기준을 적용하는 전 세계의 모든 기업이 이거를 따라야 합니다. 예외 없이. 어, 그러다가 보니까 이 어떤 막중한 어떤 저의, 어, 책임감이 오기도 하고 저에게 큰 어떤 그 기쁨을 주기도 했는데요. 이 해석위원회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 세계를 대표하는 열네 개, 열네 명의 회계 전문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아시아에서는 한국, 일본, 중국의 대표가 참석하고 있었고요. 한국에서는 제가 유일한 대표로 참석을 했고 약 육 년 동안, 어, 참여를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많은 공헌을 할 수 있었던 영광스러운 순간이었는데, 또 거꾸로 얘기하면 저에게 막, 막중한 어떤 책임을 수반하는 어려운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맨, 만, 만든 결정이 모든 아이에프알에스를 적용하는 기업들이 따라야 하기 때문에 조금만 실수가 있더라도 큰 결과를, 잘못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네. 아이에프알에스 해석위원회의 위원으로서 해당 업무를 진행하는 과정 중에 특히 기억에 남으셨던 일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었는지 궁금한데요, 교수님.
예, 뭐 좋은 기억도 많지만 나쁜 기억도 있습니다. 그냥 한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면 가상화폐 관련된, 어, 아이에프알에스 해석위원회의 결정입니다. 저희가 아마 이천십팔 년, 십구 년 그 당시였던 것 같은데 한 오 년 전이죠. 저희 아이에프알에스 해석위원회는 아이에이에스비 국제회계기준위원회로부터 암호화폐의 보유와 관련된 회계 처리에 대해서 조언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거의 한 이 년 정도 여기에 대해서, 어, 논의를 했는데 저희의 결론은 암호화폐는 무형자산으로 분류해야 된다라는 것이 저희의 최종 결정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여러 가지 저희의 제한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어, 저희가 다양한 가상자산, 가상자산 정말 다양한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그것들을 다 본 것이 아니고 저희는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어떤 특정한 가장 대표적인 가상자산만 저희가 고려를 했었고요. 또 다른 제한을 말씀드린다고 그러면 이 가상자산 관련된 거래는 굉장히 많지만, 어, 발행도 있고 저희는 보유하고 있는 것에 대한, 어, 그 거래만을 가지고 논의를 했었고, 뭐 마지막으로는 어떤 새로운 기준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현행 기준 중에 적용 가능한 것이 무엇이냐만을 저희가 논의를 했습니다. 그 결과로 저희가 가상자산의 보유에 대해서는 무형자산 기준서를 적용한다, 이렇게 얘기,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뭐 지금 회계 관련된 분들은 모두 다 아시는 것처럼 이 결론은 암호화폐, 가상자산 이것에 대한 특징을 반영하지 못합니다. 저는 그 당시 그것을 굉장히 저희 위원회에서 얘기를 많이 했고, 어, 다른 분들을, 다른 위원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노력했지만, 어, 결국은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최종적으로 결론이 되고, 어, 발표가 됐습니다. 어, 이런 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아까 말씀드린 저희의 잘못된 결정이 큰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는 것에 한 그, 그 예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어, 빨리 이것을 바꿔야 하지만 이 결정을 바꾸는 것은 또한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한 권위를 가지고 있는 것인데 이것을 손바닥 뒤집듯이, 어, 바꿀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어, 저는 조금의 후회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 이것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어, 그 가상자산위원회라는 것을 저희 한국회계학회에서 만들게 되고, 그 가상자산위원회를 통해서 새로운 정말 포괄적이고 뛰어난 회계 기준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또한 생긴 것이니까 저는 그것도 또한 나쁘지 않은, 어, 그러한 기회이다, 이런 생각도 합니다.
네, 아쉬운 점도 있으셨지만 교수님들께서 어, 나쁘지 않은 기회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또한 나름의 성과도 분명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후회되는 부분도 당연히 있습니다. 하지만 어, 대부분의 경우를 보면 어, 저는 어, 많은 공헌을 했고 성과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들이 저희에게 질의를 했을 때 저희가 심도 있는 검토와 논리, 논의를 거칩니다. 아무리 짧아도 육 개월, 길면은 몇 년의 토의를 거치기도 하는데, 그러한 토의를 거쳐서 최선의 결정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요. 그 결과로 현재 국제회계 기준이 문제가 없음을 확인하고 설명하는 것도 저희가 한 적이 있고, 문제가 있는 경우는 국제회계 기준을 개정하도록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국제회계 기준의 개정으로 충분치 않은 경우는 저희가 해석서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저희가 어, 어떤 국제회계 기준을 더 좋게 만드는, 아까 말씀드린 High Quality Accounting Standard를 만드는데 큰 공헌을 했다. 저도 어, 일조를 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후회가 남는 어떠한 그런 결정도 있었지만, 그것도 저의 그, 그러한 결정에 대한 저의 노력이 어, 완전히 사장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이 아이에프알에스 해석위원회는 어, 저희가 회의를 할 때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 동시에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웹에서 다 어, 이 broadcasting이 돼서 볼 수가 있고, 다 기록이 돼서 아직도 아이에프알에스 그 웹사이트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한 것이 다 거기에 이미 녹음이 돼서 어, 앞으로 계속 남아 있게 되고요. 아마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 나중에 가상자산에 대한 어떤 새로운 기준을 만들 때 제가 그 당시에 얘기했던 그런 반대 의견이 새로운 더 좋은 기준을 만들 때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제가 거기에 했던 것들이 어, 만일 실패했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더 좋은 기준을 만드는데 공헌을 할 것이다. 이런 점에서 어, 후회도 있지만 또한 많은 공헌을 했다라는 생각을 어, 하기도 합니다.
네, 좀 더 앞서서 말씀하신 내용 중에는 중국과 일본을 비롯하여 아시아를 대표해 국제회계기준 해석위원회 위원으로 참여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글로벌 네트워킹 강화에도 이러한 활동이 매우 도움이 컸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 아이에프알에스 해석위원회에서의 활동은 저에게 많은 기회를 주었는데요. 뭐 첫 번째 말씀드린다고 하면 국제회계기준위원회인 아이에이에스비의 그 보드 멤버들을 다 어떻게 생각하면 친하게 어, 지낼 수 있었던, 알게 될 수 있던 기회가 생겼었고요.
또 아이에이에스비에 있는 그, 그 스태프들, 그리고 그와 관련된 여러 국제적인 그 회계기준 제정기구, 예를 들면 미국의 에프에이에스비 같은 곳의 기준위원들과도 어, 국제적인 네트워크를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좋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또한 이 어떤 제가 아시아의 대표, 한국의 대표로서 한국과 아시아의 회계 이슈를 어, 국제회계기준위원회에, 해석위원회에 전달할 수 있는 어, 기회도 있었는데, 어떤 특정 사안에 대해서는 아시아의 여러 국가에서 저에게 전화가 오고 어, 저와 함께 그 이슈가 실제로 무엇인지를 어, 설명하는 기회도 있었고, 그거를 가서 어, 전하는 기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비롯한 아시아 국가들의 다양한 의견을 저를 통해서 이 국제회계기준 해석위원회의 의사결정 과정에 반영한 것은 또한 저의 어떤 큰 성과라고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뭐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고 하면, 이 아이에프알에스 해석위원회의 의사결정 과정과 결정의 의미를 국내에 알릴 수도 있었습니다. 어, 아이에프알에스 아이씨, 아이에프알에스 해석위원회의 결정이 아주 간단한 한 문장으로만 나옵니다. 그래서 그 문장만 읽어서는 어떤 결정이 실제로 이루어졌고, 왜 그런 결정이 이루어졌고, 어, 왜 다른 기준을 갖다 배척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어, 설명이 전혀 없는 것이죠. 어, 그거는 그 회의에 참석했던 분들만 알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그 해석위원회가 끝나면 저희 한국의 회계법인의 어, 심리실장분들을 어, 모시고 그분들과 함께 어떠한 결정이 이루어졌는지, 왜 그런 결정이 이루어진지를 또한 전달을 해서 어, 이런 여러 가지 과정으로 어, 제가 어떤 국제적인 네트워크, 그리고 어떤 소통의 통로, 이런 게, 어, 이런 역할을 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